이제 제가 칠십이 년 이월 달에 이제 우리 회사로 들어와가지고, 어, 한 사십, 한 오, 육 년 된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뭐 행복한 일도 또 많이 있었고, 그래 하지만 그게 이제 뭐, 제가 특별히 기억이 난다 하면 조교사로서 그 이제 우리 푸른 에너지, 에, 그게 좀 다리가 많이 약하고 그랬었는데, 그걸 좀 만들어 가지고 우승을 하고, 그때 제일 기뻤고, 예, 우리 나이 돼가지고 회사를 출고하려고 퇴근할 수 있다는 게 내가 언젠가부터 굉장히 그런 행복감을 느꼈는데, 그 돈을 벌고 안 벌고를 떠나서 회사를 내가 평생 여기를 칠십이 년도 다녔다는 회사를 지금까지 정년을 할 수 있다는 자체가 많이 행복하고, 또 내가 또 내 자신이 또 뭐 긍정적인 이런 것도 가-, 가질 수 있고 그렇습니다. 전부 후배들이죠. 동생들이고. 어, 근데 이제 우리 경마가 지금 코로나 이런 상황에서 그 우리 지금 회사가 많이 힘들잖아요. 이게 지금 사상 처음이거든. 우리 회사가 이렇게 어려워지는 게 사상 처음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걱정은 되는데, 이 코로나가 좀 거치고 나면 그거는 뭐 바로 극복하리라고 봐요. 우리 또 이, 이 우리 한국마사회라든가 이런 그 유관단체들이 저력이 있으니까 그것은 이제 극복하리라고 보고, 어, 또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. 그, 그 반드시 극복하리라고 봅니다. 한 이, 삼 년 안에. 예, 그래서 저는 또 이제 자연으로 다 돌아가서 또 우리 지켜보면서 응원할 것이고, 일단 아무 생각 없이, 예, 당분간은 우리 집사람하고 전국 일주나 좀 한번 해볼까. 원래 이제 해외 유럽이나 이런 데를 좀 가려고 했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 되고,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못 가본 데가 많잖아요. 참 좋은 데 많거든요. 그래서 좀 돌아다녀보고 그 뒤에 무엇을 해야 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